서울은 고향이죠.
좀 미지의 그런 어, 도시이기도 한 것 같아요.
우리의 영화 서울.
Seoul Our Movie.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전형적인 이미지로서의 서울보다는 서울에 실제로 살아가는 시민들의, 또 서울을 방문했던 사람들의 그 기억을 보여주는,
오히려 아마추어적인 참신함이 돋보이는 그런 작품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야지 영화가 재밌어지니까. 여러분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우리의 영화 서울은 당신이 만드는 영화입니다.
자, 한번 찍어볼까요? 레디!
컷.